서울중앙지검은 지난해 국가 핵심 기술인 삼성전자의 D램 공정기술을 부정 사용한 혐의로 중국 반도체 회사 대표를 구속 기소했습니다. 산업계 첨단 기술 유출은 더 이상 방치할 수준을 넘었습니다. 2019년부터 작년 9월까지 적발한 산업기술 해외 유출 사건은 115건. 이 가운데 32% 37건은 국가 핵심 기술이었습니다. 또 미국과 중국이 첨단 기술의 타국가 유출 차단을 위해 수출 통제를 강화하고 있는데도 국내 무역 안보 인력은 미국의 16분의 1, 일본의 5분의 1에 불과합니다. 정부가 기술 안보 강화를 서두르게 된 이유입니다.
지식재산이란 거는 기술 안보를 통해서 보호해야 되는 대상이기도 하고 기술 안보가 잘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나가는 가장 핵심 수단이기도 한 이중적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사업이 거점 국립대를 지식재산 중점대학으로 키우는 프로젝트입니다. 경상국립대는 충북대, 전남대와 더불어 거점 국립대 최초로 지식재산 중점대학에 선정돼 올해로 5년째 인재를 키우고 있습니다. 작년까지 학사와 석박사를 합쳐 4,600여 명을 배출해 국내 산업의 기술 안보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지식재산 관련 공공기관에 지금 많이 취업했거든요. 대표적으로 지식재산연구원, 지식재산보호원, 특허전략개발원, 또 저작권위원회 같은 그런 공공기관에서 지식재산 전문가로서 그 역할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학부는 지식재산 융합 복수 전공, 대학원은 지식재산 융합학과로 각각 운영하고 수업은 특허와 저작권을 중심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경남의 핵심 산업인 우주항공의 기술 안보와 연계한 과목을 신설해 산학협력의 모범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기술을 가지고 있더라도 그 기술을 누구나 쉽게 베낄 수 있다고 하면 요즘은 기술적 가치가 떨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이제 우주항공 분야처럼 우리 보안 혹은 방위 산업과 연결된 것이라면 더욱더 그렇다고 볼 수 있고요.
경상국립대는 국가기술안보 최정예 전문가 양성을 위해 지식재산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발 앞서가는 교육 플랫폼 구축에 나섰습니다. GNU 이슈 포커스입니다.